이케이엔 에너지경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 첫 파워 인터뷰에 김동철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십구 대 국회 하반기 위원장으로 맡으셨습니다. 아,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십시오.
산업통상자원위원회는 우리나라의 산업, 통상, 자원, 에너지, 실물경제 전반을 다루는 위원회고, 또 중소기업과 골목상권까지도 다루는 아주 정말 중요한 위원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책임이 무겁고요.
네.
그러나 국가와 국민의 입장에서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상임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위원장님의 가장 큰 역할은 무엇보다도 상임위원회의 원활한 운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 운영과 관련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역대 뭐 산업통상자원위원회는 여야 간에 크게 어떤 뭐 이견이 첨예하게 부딪히는 그런 위원회가 아니었고, 그래서 지금까지 원만하게 해결돼 왔고, 또 이번에 그 선임된 새누리당의 이진복 간사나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백지영 간사나 두 분 다 모두 합리적이고 어, 온화한 성품들이어서 더더욱 우리 산업통상자원위원회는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슬기롭게 처리해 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위원장의 큰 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위원장님의 임기가 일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산자위는 그 산업, 통상, 자원, 에너지 등 실물 경제를 다루는 가장 중요한 그 위원회인데요.
예. 예.
일 년이라는 기간이 좀 짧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법에 따라서 상임위원장의 임기는 이 년으로 보장이 돼 있고, 또 그만큼 업무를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임기 이 년으로 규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임기 일 년이 되면 뭐 서로 업무를 파악하고 뭐 하기에도 바쁘고, 그래서 안정적인 상임위 운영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무슨 뭐 일 년만 하겠다고 뭐 확답을 한 적도 없고, 또 정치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도 모르죠.
예.
다만 그런 여지가 있도록 한 것은 어, 내년에 지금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전당대회가 예정이 돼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제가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변화와 혁신을 계속적에서 주장해왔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만큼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이 변화하고 혁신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예정된 전당대회가 있게 되면 새정치민주연합의 변화와 혁신을 한번 이끌고 싶어서, 그래서 정말 새정치민주연합이 달라졌다, 국민의 지지와 신뢰를 이 정도라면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정당으로 좀 만들고 싶은, 만들고 싶은 그런, 그런 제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당대회에서 당권에 한번 도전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 상황이라면 어, 상임위원장을 그때 가서는 어, 후임자에게 넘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위원장님 그 맡으신 이후에 이 위원장님 주관으로 양당 간사간 자리를 몇 차례 마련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논의된 사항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새롭게 후반기 이 상임위가 구성이 됐기 때문에 에, 뭐 법안 심사 소위부터 해서 소위를 새롭게 구성할 필요가 있고요. 음. 또 이제 금년에는 국정감사도 두 번에 나눠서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국정감사 일정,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현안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안들을 어떻게 다뤄나갈 것인가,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간사회의를 두세 차례 했었습니다.
그 십구 대 전반기에는 이제 상임위가 원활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또 전반기에 다루지 못했던 그 현안 중에 후반기에 꼭 처리해야 될 안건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처리하실 생각인지 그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네, 전반기에 우리 정말 그 뜨거웠던 이슈, 밀양 송전탑 문제가 모든 사람의 어떤 만족하지는 못했겠지만 그래도 여야가 정말 대화 타협을 통해서 어, 송전탑 문제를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만들어냈고 뭐 그런 어떤 큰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난 문제, 여름철 전력난 문제도 계속해서 촉구한 덕분에 지금 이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고 있고, 금년 여름의 전력난은 그래서 작년보다는 쉽게 좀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절대 긴장의 끈은 놓아서는 안 되겠지만, 음, 여름철 전력난 문제도 그래도 어떤 해결의 실마리를 만들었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게 이제 금년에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가 이제 삼 년 만기가 다 돼서 다시 재조정을 해야 되는데 이 문제를 좀 슬기롭게 타결해 나갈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금년에 종료가 되는 쌀 관세화 유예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관세화를 해야 될 것인지, 다시 유예를 하는 게 좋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농민단체와의 충분한 어떤 대화를 거치고 또 국민 여론들도 수렴해 가면서 슬기로운 어떤 방안을 만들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금년에 아주 뭐 우리 박근혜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간의 한중 에프티에이를 연내에 타결하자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한중 에프티에이, 한 캐나다, 한중, 한 호주, 한 캐나다, 한중 에프티에이 등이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런 에프티에이에 대해서도 국내 산업의 이익과 농축산업계의 피해 문제 등이 면밀히 따져서 좀 해결해야 될 상황이고, 지금 공기업 정상화, 공기업의 방만 경영, 뭐 공기업의 부채 문제 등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문제는 이 방만 경영의 책임 소재도 공기업에만 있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정부가 정책을 잘못하고 밀어붙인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방만 경영의 책임 소재도 분명히 할 필요가 있고, 또 공기업의 부채 문제도 그냥 부채만 감축하는 것만이 뭐 최고 우선순위는 아니죠. 어, 있어야 할 부채는 있어야 되는 것이지, 부채를 감축하기 위해서 무슨 그냥 자산 매각을 서둘다 보면 또 그 자체가 또 국부의 손실이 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충분히 좀 따져봐야 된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평소 그 위원장님께서는 그 산업단지 활성화 굉장히 강조하셨습니다.
예.
지금 현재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이 산업단지가 이 노후화된 게 큰 문제입니다. 네. 이십 년 이상 그 된 산업단지 입주 기업체 수 비중이 팔십삼 퍼센트고, 그리고 총 생산액 비중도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 산업 비중이 대단히 큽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 년 이상 노후되다 보니까 당시의 산업구조와 지금의 산업구조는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산업구조가 이제 대규모 노동 집약 산업에서 소규모 첨단 지식 산업구조로 변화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거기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도 있고, 또 기반 시설이 노후화가 돼서 예를 든다면 보육시설이 제대로 돼 있지 않고, 또는 근로자들이 편의에 맞게 문화, 체육시설 같은 것들도 미흡하고, 또 주차 공간도 협소해서 말하자면 기업 입장에서는 구인난을 겪고 있고, 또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 입장에서는 또 구직난을 겪고 있는 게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은 이 노후화된 산업단지를 좀 지원시설도 충분히 확충하고, 그리고 또 산업구조의 변화에 맞춰서 좀 이것을 구조를 좀 첨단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노후화된 산업단지의 경쟁력을 키워서 국가 경제에 기여도 하고, 또 이 기업의 구인난이나 청년들의 구직난도 풀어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위원장님께서는 이천십삼 년도 입법과 정책개발 우수의원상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예, 예.
발의한 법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법안이 있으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십구 대 들어와서 음. 지난 이 년 동안 쉰다섯 건의 법안을 발의했는데, 국민들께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예를 들면 민간 발전 사업자가 발전사업 허가를 받으면 전혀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허가를 받았다는 이유로 뭐 수천억, 수조 그런 어떤 그 특혜를 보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거죠. 그래서 허가만 받아놓고 그 허가를 뭐 대기업의 대주주의 지위를 양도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은 잘못됐지 않습니까? 발전사업자의 허가를 받았더라도 대주주의 지위를 양도하는 경우에는 다시 재심사를 받도록 했고, 또 허가만 받아놓고 발전사업에 착수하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허가를 취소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안을 우리 산업에서 통과를 시켰죠. 그래서 지금 법사위에 계류 중입니다만 이제 법사위 통과를 위해서 노력할 생각이고요. 또 방금 말씀드렸던 노후산업단지 활성화를 위한 법안들도 제가 지금 에, 발의를 해놓은 상태고, 또 이 골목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규모 점포의 우회 입점을 막기 위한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안 등을 해놓고 있습니다.
아, 올 후반기 상임위원회에서는 내년 예산안을 다룰 텐데요.
예.
특별히 주안점을 두고 있는 사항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해방 이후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산업화를 추진해 왔는데, 이 수도권과 영남권, 소위 경부축 중심의 예, 이런 발전 전략을 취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문제가 많죠. 특히 수도권은 비대해질 대로 비대해져서 수도권 수도권대로 지금 효율성이 떨어지게 돼 있고, 지방은 지방대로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갖춰지지 않아서 지방은 지방대로 지금 제대로 된 어떤, 어떤 경제 발전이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좀 제대로 된 어떤 그 산업 정책이 이루어져야 되겠고, 예산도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될 텐데, 항상 정부가 예산을 지원할 때 보면은 객관성을 담보한다고 하면서 어떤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라는 것도 이미 이루어진 어떤 산업 발전, 인프라를 놓고서 하니까 인프라도 갖춰져 있지 않은 데는 그만큼 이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현재의 어떤 그 기준도 중요하지만 과거 지난 육십 년 동안 누적된, 어, 산업 기반을 좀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보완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이루어진 그것을 놓고서 하게 되면 계속해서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될 수밖에 없으니까 지방 쪽에는 획기적인 어떤 지원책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쉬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에너지경제티비 시청자를 통해서 광주 광산갑 지역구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어, 참 제가 십구 대에 산업위원회로 처음으로 왔습니다. 실은 산업위원회를 십칠 대부터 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광주는 이제 더 이상 소비도시가 아닌 생산도시고 또 수출도시입니다. 그만큼 일곱 개 산업단지에 이제 중소기업만 하더라도 삼천 개 육박할 정도로 어 이제 광주는 산업단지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포진해 있는 그런 곳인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대구나 부산보다도 더 어 수출 규모가 훨씬 큽니다. 그런데 거기에 걸맞는 어 좀 지원들이 좀 미흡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광주의 지역 경제도 크게 좀 발전시키고 싶고, 또 당의 필요에 의해서 제가 다른 법사위라든가 어, 외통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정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산업위원회에 왔고 또 후반기에는 이렇게 산업통상자원위원장으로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우선 광주 지역의 산업단지와 우리 삼천여 개의 중소기업들을 위해서 에, 정말 획기적인 어떤 지원책도 만들고 싶고, 또 인프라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알앤디 특구도 만들었고 또 광주과학위원회 학부도 신설하는 등 그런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는데, 에, 거기에다가 이제 광주가 공공연구기관들이 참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생산기술연구원, 어, 전자통신연구원 분원 등, 또 최근에는 에너지기술연구원 분원에 이르기까지 이런 산업적 기반 등을 좀 만들어 오고 있고 음. 하고 있는데, 산업단지와 중소기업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 또 나아가서 공공기관 연구원 등 이런 데를 육성하고 어떤 지원을 통해서 어, 광주가 명실상부한 정말 그 산업도시, 생산도시, 수출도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지역경제가 정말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고 싶습니다.
네. 에너지경제티비 파워 인터뷰에 응해주신 새정치민주연합 김동철 산업통상자원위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